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R자로 시작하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말하고 있는 영어들 아, 마지막 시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공부해 주십시오. 자, 오늘 공부해야 할 아, 영어 단어에 나오는 모음들입니다. 모음과 자음인데요. 자, 한번 공부해 볼까요? O는 우리 한글에 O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지하철역 이름 할 때요, O가 있으면은 요 O 소리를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영어에서는 O라는 소리도 나지만은 이렇게 영어 요 철자인 소리 O라는 소리도 납니다. 자, 그거 공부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O에다가 R자가 붙으면요, 요게 어 소리도 나고, 그 다음에 O 소리도 납니다. 자, 오늘은 어 소리 나는 거 공부하고요. 자, 그 다음에 S는 우리 한글에서는 시읒자죠. 그 다음에 지읒자는 J자는입니다. 그죠? J자가 지읒인데, 영어에서 S는 시읒자도 되고 지읒자도 됩니다. 자, 요 두 가지인데, 이렇게 에스이로 끝나는 단어가 있으면은 스라고 하시든지 아니면 즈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씨케이가 이렇게 붙어 있는 여자는요, 여자로 끝나면은요, 요게 받침으로 들어갑니다. 받침인데 받침에 요거는 키읔자가 기역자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원래는 요게 키읔자 소리인데 우리 키읔 받침을 잘 안 씁니다. 요 키읔 받침이 기역으로 소리 나기 때문에 기역자를 쓴다는 걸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거 씨에이치 자음 두 자가 붙어 있는 거는 우리 한글에서는 치읒자죠. 치읒자인데 영어에서는 치읒도 되고 키읔도 되고 쉬 소리도 납니다. 자, 그래서 제일 대표적인 단어를 제가 써놨는데요. 이렇게 벤치 할 때, 벤치 할 때 이때 씨에이치는요, 치읒자 소리 났죠. 벤치, 긴 의자. 자, 그 다음에 school 할 때 요 씨에이치는요, 크 소리 났습니다. 그래서 school, 학교는 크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주방장은 셰프라 하죠. 셰프를 이렇게 씁니다. C H E F. 이때 씨에이치는 쉬 소리 나요. 그래서 셰프가 됩니다. 셰프. 자, 치 소리, 벤치, 크 소리, school. 그 다음에 쉐 소리, 쉬 소리, 셰프. 자, 요 단어, 세 단어를 외우면서 씨에이치는 세자 소리가 나더라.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R자 시작하는 단어들. 자, 우선 첫 번째 로프입니다. 로프. 로프 던져라 하죠. 우리 로프, 밧줄 던져라 하는 표현을 로프라 하기도 하는데, 자, 로프가 왜 로프라고 읽었는지 이거 보입니까? 알오가 로로 읽었죠. 로고 요 피이는요, E가 소리 안 나고 그냥 프 소리로 내시면 됩니다. 피읍자이기 때문에 프. 그래서 로프라고 하는데 요 O를 영어에서는 O로 읽어줘요. 그러면 로가 아니고 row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프, 로프는 로프라고 읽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영어 읽는 방법이고, 우리가 한글에서는 로프, 로프, 밧줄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P, P 소리 외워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우리 로즈 가든이라고 그냥 가게 이름이죠. 뭐, 뭐, 불, 고기집 이름도 이런 게 있고 한식당도 있을 수 있죠. 로즈 가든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씁니다. 장미 정원이라는 뜻이죠. 장미가 rose인데, 자, 여기서 로라는 발음에 에스이가 스도 되고 즈도 된다 그랬죠. 여기서는 장미 할 때는 rose라고 합니다. 즈예요. 자, 즈 소리 나는 거 여기도 써놨습니다. 사용한다 할 때 에스이, use, use라고 합니다. U 소리에 z, use. 그 다음에 우리 어, 사진 찍을 때 우리 자세 좀 이렇게 해보세요. 포즈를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하죠. 포즈, 포즈 이렇게 하는데, 자, 여기 포즈 소리 내시면 됩니다. 포즈, 포즈, 자세라는 뜻이고요. 여기 스 소리 날 때가 있어요. 자, 스 소리 나는 거. 우리 생쥐를 mouse라 그러죠. Mouse. Mouse 할 때 이때 에스이가 스 소리 납니다. 그 다음에 집 할 때는 우리 house라 합니다. 집은 하우스. 아시죠? 그때 이때는 에스이는 씁니다. 아, 그래서 에스이로 단어 끝나는 단어들은 스라는 단어가 있고 즈라는 단어가 있는데, mouse, house는 스, use, pose는 즈, rose 발음하더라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garden인데 정원이라는 뜻이죠. garden. 자, AR 소리가 요거 R 소리로 내시면 됩니다. 모음에 하나로 R 하십시오. 그래서 가가 되죠. gar. 자, 디엔은 E가 여러 가지 소리 나지만은 여기서는 소리가 안 났습니다. 안 나니까 드 소리에다가 요거 니은 받침 니으면은 든 되죠. 우리 정원을 가든이라 그러죠. 가든. 그래서 요거를 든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rose garden인데 요 rose 장미도 row라고 읽어주십시오. Row. 요거를 오, 우 소리로.
그러면 rose가 되죠. Rose. 아, 장미는 rose라고 하는데 rose라 하는 것이 영어구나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즈가든, 장미 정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일상생활에 우리 자기가 하는 일상들이 있죠. 그 일상이 우리 루틴이라 그럽니다. 루틴. 그래서 어, 저의 루틴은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어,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신문 좀 보고 어, 다시 산책도 좀 하고 어, 한다. 이런 이야기 할 때 일상을 루틴이다. 어, 저는 하루에 꼭 한 번은 어, 저 뒷동산에 올라간다. 공원에 간다. 그게 제 루틴입니다. 이렇게 얘기들 해요. 루틴이라는 말은 일상적인 일인데, 자, 루 볼까요? R O U 할 때요. 요 O가 우 소리 났습니다. 물론 요 뒤에도 우 소리 나죠. 그래서 요 두 자가 우 소리 났는데, 우 소리 나니까 이게 루가 되죠. 루. 루인데, 자, 루에다가 틴인데 틴 그대로 읽으면 되는데 이가 소리 안 났습니다. 그래서 루틴 해서 루틴이라고 우리 한글 영어가 똑같은데, 자, 요거 우 공부해 볼까요? 자, 요게 우 소리 난다고 외워두십시오. 오는 우도 되고 아우도 되고 오우라는 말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라는 소리도 나요. 자, 오늘은 우 소리니까 우 소리 난다는 거 보고요. 여기다가 Y자를 붙이면은 Y는 우가 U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you 하는 말은 당신은이라는 표현이 되죠. 자, 그래서 이때 오유가 우 소리 났고요. 자, 그래서 U가 되는데 여기다가 우 소리에다가 요 C를 이으면 C는 요거 키읔자 소리 납니다. 그러면 여기 쿠가 돼요. 쿠. 쿠에다가 요거 P A N G 하면은 팡이죠. 그래서 엔지는 이응. 그래서 쿠팡, 우리 어, 배달할 때 쿠팡 그 바깥에 쓰여져 있는 영어 글씨 보십시오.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C O U. 그래서 요 광고 보실 때 자동차들이나 이거 볼 때, 아, 요게 우 소리 난다 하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우 소리. 그래서 우 소리 나니까 요것도, 아, 그래서 루틴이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단어 하나 알면은 새로운 단어가 발음 같으면은 쉽게 이해됩니다. 루틴, 일상적인 일.
자, 우리 그 다음에 우리 건강을 위해서 로얄 젤리 먹는 수가 있죠. 이 로얄 젤리는 우리 어, 꿀벌들이 여왕벌이 될 애벌레에게 주는 먹이죠. 그게 로얄 젤리인데 여왕벌의 먹이입니다. 자, royal, 왜 royal이 됐는가 볼까요? Royal이라는 말은 왕실의, 왕실의, 국왕의 이런 뜻인데, 자, 로가 여기서 끊어 읽었죠. 이렇게 읽으면 로잖아. 로. 로. 자, 그 다음에 요거 A가 아 소리에 Y를 붙이면 야가 되죠. 우리 한글에도 야입니다. 그래서 야에다가 리을이니까 얄돼요. 얄. 그래서 royal인데 여기서 끊어 읽었죠. 우리 한글은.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royal은 이렇게 끊어 읽었습니다. 근데 영어에서는요, 여기서 끊어 읽지 말고 여기서 끊어 읽었어요. 그래서 R O Y를 영어로 읽을 때는 로이라 그럽니다. 로이. R O Y인데요, R자 대문자로 하면은 남자 이름이 로이라고 있습니다. 그 로이예요. 로이. 요걸 T자로 하면은 toy가 되죠. Toy. 장난감 됩니다. T자로 하면은 toy. S자로 하면은 soy가 되죠. 우리 간장을 soy라 해요. 자, 여기서 로이 하면은 우리 남자의 이름이 되는데 여기서는 단어가 더 있죠. 그래서 로이에다가 요 뒤에 말은 얼로 읽어요. 얼. 어 소리의 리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는 거는 요서 끊어 읽으니까 royal이고 영어에서는 요서 끊어 읽어서 royal. Royal. 그래서 로얄 젤리입니다. 젤 똑같죠? 젤리. 요 뒤에 Y가 이 소리 났어요. L자는 한 번만 쓰더라도 두 자를 쓰게 돼 있어요. 자, 그거 꼭 기억을 해 주시고, 젤리, 로얄 젤리, 로얄 젤리는 로얄 젤리라 한다. 자, 요거 읽어 주십시오. Royal. 이렇게 royal 만드는데 영어에서는 royal. 그렇죠? Royal. 자, 그 다음에 우리 음, 거실이나 방이나 아, 욕실 앞에나 현관이나 그 다음에 우리 저 복도 같은데 우리 호텔에 보면은 복도에 전부 다 아, 카페트가 깔려져 있죠. 깔개가 깔려져 있습니다. 그죠? 그 카페트인데 깔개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어, 집에 현관, 화장실이나 현관 앞에 깔려져 있는 거, 그걸 매트라 그래요. 매트. 매트라 하기도 하고 맷 하기도 하는데, 자, 매트입니다.
크기가 가장 작죠. 근데 주방에는 좀 긴 거를 합니다. 긴 거 길쭉한 게 하죠. 그 다음에 어, 난로 앞에 어, 난로, 벽난로 있으면 벽난로 앞에 이렇게 까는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 러그입니다. 그래서 주방이나 혹은 침대 앞에 이렇게 깔아 놓는 거, 침실에 일부분에 깔아 두는 거를 러그라는데 오늘 공부할 거는 러그입니다. 그대로 읽었죠. 요게 어를 읽어주시면 러그입니다. 러그인데, 자, 깔개 중에서 제일 큰 것이 있는데 그게 카펫입니다. 그죠? 우리 카페트라고 하죠. 카펫. 카펫 하면 되는데 카페트라고 읽어주고 있어요. 자, 방이나 거실 공간 전체를 카페트 까는 경우 있죠. 우리 호텔을 생각하십시오. 호텔 복도에 카페트로 쭉 깔려 있잖아요. 우리 가정집에서는 보통 그런 거 잘 안 깔려져 있지만은 큰 어, 어떤 어, 좋은 집들에서는 카페트로 어, 어, 다 깔려 있는 집이 많죠. 이렇게 방이나 거실 공간 전체에 깔려져 있는 것은 카페트고 가장 큰 것이고, 그보다 작은 것, 중간 것은 주방이나 침실의 일부분에 해 두는 거. 자, 이런 거는 러그라 그러고, 어, 현관이나 우리 화장실 앞에 작은 거, 그거는 매트라고 합니다. 우리 상가 들어갈 때 앞에 웰컴이라고 쓰여져 있죠. 그것도 매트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러그 깔개, 난로 앞에 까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요거 어떤 규칙을 얘기할 때 규칙은 룰이라 합니다. 규칙 지켜라 이런 표현을 할 때 룰 지켜라 그래요. 룰. 자, 룰, 규정, 법칙이라는 뜻인데 룰이죠. 요게 우로 읽으면 루에다가 리을이니까 룰 되죠. 룰. 룰이라는 단어가 되는데 요 뒤에 e는 소리 나지 않습니다. 됐죠? 있어도 소리 내지 마십시오. 그냥 룰입니다. 룰. 자, 근데요, U자를 우로만 읽지 말고 길게 우라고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루가 됩니다. 룰. 됐죠? 루에다가 L자 있으니까 룰 돼요. 그냥 룰 하지 말고 룰, 규칙입니다. 쉽죠? 자, 그 다음에는 소문. 우리 소문을 루머라고 보통 많이 얘기들 합니다. 그죠? 루머, 소문, 풍문. 그대로 읽어주십시오. 루가 되죠? 루. 요게 뭐입니다? O R, A R, E R, I R, O R, A, E, I, O, U에다가 R자를 이렇게 쓰면은 이 모두 다가 어 소리 납니다. 어.
그래서 어예요. 요 R. 그래서 루머라고 하면 되고요. 루머 똑같습니다. 영어랑. 자, 근데 요 에이알은요, 아 소리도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오알은 오 소리도 난다는 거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다 어 소리 난다. 아셨죠? 영어의 단어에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루머, 소문. 자, 그 다음에 어, 출근할 때 혹은 퇴근할 때 어, 혼잡한 시간을 피해서 나 먼저 어, 갈랜다. 하, 혹은 어, 좀, 내 좀 이따 갈란다. 이런 얘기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혼잡한 시간이라고 얘기 보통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 하지 않고 러시아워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러시아워 시간, 출퇴근 시간은 교통이 복잡하죠. 자, 그거를 러시아워라 합니다. 자, 러쉬, 러, 어 소리 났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러쉬, 러, 에스에이치는 쉬 소리로 읽으시면 돼요. 러쉬 아워인데 요 H 소리가 묵음입니다. 묵음이라 해서 H를 소리 안 내요. 히읗자. 히읗자를 안 내니까 여기 오유알은 our 해서 우리의, 우리들의 하는 단어와 같은 발음입니다. 자, 요거는 H O U R, H를 붙이면 시간이라는 뜻이에요. 요게 시간입니다. 그래서 붐비는 시간, 혼잡한 시간 이런 뜻입니다. 러시 아워인데, 자, 러시 아워를 우리 한글하고 지금 같게 써놨어요. 같습니다. 러시 아워. 알아두시고, 우리는 한글 쓸 때 러시라고 해요. 시. 쉬가 아니고 시라고 하는데 영어 발음에서는 쉬로 읽어주십시오. 러쉬, 러쉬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어, 헬스클럽 가면은 운동할 때 달리기는 기계 있죠. 기계 위에 올라가서 달리잖아요. 그 달리는 기계를 러닝머신이라 그럽니다. 그죠? 자, 이 러닝머신은요, 콩글리시입니다. 그러니까 영어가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영어입니다. 러닝, 달리는 기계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러닝머신이 진짜 영어는 이렇게 됩니다. 트레드밀이라고 합니다. Treadmill. Treadmill이 여기 운동기구, 우리 러닝머신입니다. 그래서 어, 외국인한테는 물론 이렇게 러닝머신 가고 가서 뛰면은 외국인이 금방 이해를 합니다. 아, 그렇지, 러닝머신 하는 기계인데 그거는 영어로는 트레드밀이다 라고 우리가 그네들이 이해를 합니다. 알아두시고, 자, 러닝, 러시죠.
루라고 읽을 수도 있는데 달린다 할 때는 run이잖아요. 그래서 어 소리 났습니다. 러에다가 자음 두자죠. 자음 두자는 한 번만 소리 냅니다. 그래서 니은에다가 ing는 잉 소리가 나요. 잉. 그래서 닝 되죠. 닝. 러닝. 러닝 뭐 A가 어 소리 났다는 얘기입니다. 자, 요 씨에이치가 쉬 소리입니다. 우리 그냥 보통 얘기할 때는 신 할 때 이렇게 신 하거든요. 머신 이렇게 쓰는데 영어로는 신 하지 말고 쉰으로 읽어 주십시오. 씨에이치가 아까 셰프 할 때 쉬라고 발음했죠. 그래서 셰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어, 쉰으로 읽어주세요. 됐죠? 그래서 machine이라 하는데 기계라는 뜻입니다. 자, 러닝머신. 러닝머신. 영어로는 어떻게 얘기해요? treadmill. treadmill이라 한다. 자, 그 다음에 이건 나라 이름 나왔죠. 러시아 연방을 러시아 연방. 나라 이름은 첫 자는 항상 이렇게 대문자를 씁니다. R. 저 러시아 할 때 요거 어로 발음 읽어주시고요. 자음 두 자네요. 한 번만 하면 된다 그랬죠. 씨에스에다가 E, C, R. 아, 러시아 그대로 됐네. 러, C, R 할 때 어만 U가 영어에서 어 소리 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죠? 러시아인데 영어로 읽을 때는 러시아라 안, 읽, 안 읽고 요거를 시어라는 발음을 합니다. 러시아. 자, 제가 발음하는 거 한번 그냥 들어보십시오. 저는 다음 달에 러시아 여행 갑니다. 어디라고? 러시아. 어디? 러시아. 아, 러시아 하는 말이 러시아라는 어감으로 들리시죠? 자, 그래서 러시아라고 하더라도 러시아라고 들으시면 우리가 됩니다. 자, 러시아 발음 보십시오. 요 러시아의 발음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는 게 요게 영어 발음 기호죠. 발음 기호. 발음 기호이기 때문에 우리 영어 철자와 조금 다른 것도 있어요. 자, 여기 R자고요. 요 삭가 발음으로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어 소리입니다. V자를 V자 거꾸로 하는 거, 뒤집어 놓은 거를 어 하고요. 요거 S자 길게 해놓은 거, 요게 쉬 소리입니다. 쉬. 쉬 소리고 요게 어죠. 그래서 쏘, 그래서 러시아인데 요 자체를 러시아 해도 되지만 요거를 어로 하려면요, 어로 하고 그냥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라는 발음이 나와요. 러시아. 됐죠? 그래서 러시아의 영어 발음은 러시아, 러시아라고 외워 두십시오. 러시아. 아, 우리 러시아 많이 얘기 나오죠, 요즘. 러시아, 러시아 외워 두십시오. 러시아, 러시아.
자, 그 다음에 우리 음악의 한 장르로서, 한 분야로서 우리가 락 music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죠? 락 music, 록 music이라고 하겠는데, 락 music 해도 되고요. 록 music 해도 됩니다. 자, 락이라고 했을 때는 요거를 아 발음으로 읽으니까 락이고, 오로 읽으면 록 되죠. 자, 씨케이는 키읔자 소리 나는데 받침으로 쓰여 있을 때는 키읔은 기역으로 온다는 거, 요 파란 글씨가 기역으로 온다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rock, 바위라는 뜻입니다. 우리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하죠. 그것처럼 영어에서도 scissors, rock, paper라고 합니다. scissors, 가위, rock, 바위, paper, 종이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scissors, rock, paper 할 때 rock, 요게 바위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music인데 요거를 우도 되고 오늘 어도 많이 나왔죠. 자, 유도 됩니다. 그러면 mu가 되죠. 뮤. 뮤에다가 요거 S는 시읒도 되고 지읒도 되는데, 자, 음악 할 때는 지읒자 소리 냅니다. 그래서 music이라고 합니다. 요때 C 한번 보십시오. 씨케이도 키읔인데 기역 받침 나듯이 C자가로 끝나는 단어들도 키읔 소리 내는데 키읔을 쓰면은 요 받침으로 기역 소리가 납니다. 자, 그래서 직이라고 돼요. 직. 식 아니고 직입니다. 자, 그래서 music이라는 말이 음악입니다. 그래서 rock music, 락 음악이라는 뜻입니다. 자, rock music이라는 말 여기 밑에 설명을 좀 써놨는데요. 이렇게 써놨어요. 읽어드릴게요. 로큰롤, 로큰롤이라는 그 음악 분야에서 유래한 비트가, 비트, 이 소리 치나, 치는 소리가 강하고 선율이 단순한 음악으로 우리나라 가수들로는, 자, 이 설명을 잘 이해 안 되시면, 비트가 강하고 선율이 단순한 음악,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시면은 어떤 가수들이 부르는 것이 락뮤직일까? 이걸 보시면 됩니다. 신중현과 엽전들, 우리 신중현 요 분 아시고 계시죠? 우리 락뮤직의 대가입니다. 자, 신중현 음악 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산울림, 그 다음에 송골매, 시나위, 백두산, 부활, 우리 그룹 사운드 전부 이름입니다. 들국화, 무한궤도, 넥스트, 그죠? 이런 분들이 음악하고, 그 다음에 우리 개인 노래, 아, 윤도현도 밴드네요. 그죠? 윤도현, 김경호, 노브레인, 크래쉬, 전부 다 밴드로 많이 합니다. 그죠? 자, 이런 가수들이 부른 노래들이 락 뮤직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그 락 뮤직도 같이 알아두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공부했는 거 한 번 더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우리 공부했는 모음자 한 번 더 보고 할게요. 자, 오, 오, 어, 스, 즈. 기역 받침. 자, 벤치, 벤치, 긴 의자, 치 소리. 스쿨, 키읔 소리, 학교. 셰프, 주방장, 쉐 소리입니다. 쉬 소리. 자, 로프, 밧줄이죠. 로프인데 오를 읽어주면 로프, 로프, 밧줄, 로프. 장미 가든, 로즈 가든, 로즈 가든, 로즈 가든, rose라 하고, 자, 스 소리, 마우스, 생쥐, mouse, house, 집. M자를 H로 바꾸면 집이 됩니다. H를 M으로 바꾸면 생쥐가 돼요. 자, mouse, house. 즈 소리, use, 사용하다, 포즈, 포즈, 취하는 거, 자세. 자, 그 다음에 일상적인 일, 일과를 루틴이라 합니다. 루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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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틴. 여러분의 루틴은 어떻게 되십니까? 루틴. 됐죠? 그 다음, 우리 로얄 젤리, 건강을 위해서 먹는 로얄 젤리, 여왕벌의 먹이가 되는 거. 자, 로얄이라고 읽었는데, 요것은 영어에서는 요소 꺼내 읽는다. 그죠? 로열, 로열 젤리라 한다. 로얄 젤리, 로얄 젤리. 자, 그 다음에 우리 깔개. 깔개는 가장 작은 것은 매트고, 좀 큰 것은 러그고, 우리 거실 아주 공간 전체를 까는 것들은 카펫이라고 한다. 가장 큰 것이죠. 매트 중에서 가장 큰 것은 카페트, 그 다음에 가장 작은 것은 매트, 그 다음에 그 중간 것들을 러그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규칙은 룰이라 하죠. 규칙은 룰, 룰 그대로 하면 되는데 우 소리를 길게 룰이라고 하면 됩니다. 룰. 자, 그 다음에 소문. 소문은 루머, 루머, 루머. 자, 오알이 어 소리 납니다. 그죠? 어 소리.
루머, 소문. 자, 그 다음에 러시아워, 혼잡한 시간, 복, 번잡한 시간, 러시 아워, hour 시간이라는 뜻이죠. 러시아워, 러시아워. 자, 그 다음에 달리는 기계, 러닝머신, 러닝, 달리는 기계, machine, machine. 사실 러닝머신은 영어로는 treadmill이라 합니다. Treadmill. 러닝머신은 콩글리시, 우리나라 영어입니다. 자, 러시아 연방, 러시아라 하는데, 자, 러시아인데 영어로는 러시아, 러시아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러시아, 러시아. 요 위에 요거는 우리 액센트입니다. 강하게 읽으라는 얘기죠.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자, 그 다음에 우리 음악의 한 분야로서 락 뮤직, 음악가, 락 뮤직, 락 music이라 하나의 분야입니다. 그죠? 요 음악 하시는 분, 신중현과 역점들, 산울림, 송골매, 시나위, 백두산, 부활, 들국화, 무한궤도, 넥스트, 윤도현, 김경호, 노브레인, 크래쉬 등 있습니다. 자, 요거 알아두시고, 자, 오늘도 공부한다고 R자 공부한다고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실버 영어대학교와 함께 영어 공부하십시오. 국민 모두가 영어를 쉽게 하는 날까지 실영대 수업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많이 해 주십시오. 실버 인생이 행복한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